EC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사설 어학원으로서 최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하고 있고요. 저희 모든 19개 센터는 각 도시별로 시내 중심에 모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저희 모든 학교 시설은 각 센터별로 통일된 구성으로 밝고 모던하고 그 다음에 현대적인 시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각 교실마다는 스마트보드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EC는 유럽에서 처음 설립된 학교로서 유럽 학생들의 국적 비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며 지금 현재로서는 남미와 아시아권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각 센터별로는 50개에서 이제 80개국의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EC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점은 장기 학생 관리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24주 또는 6개월 이상 등록한 학생들은 장기 학생으로 따로 분류가 되어 language 포트폴리오를 통한 1대1 전문 관리 시스템으로 더욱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EC는 전 세계적으로 19개 센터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연수 중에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자유롭게 센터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수상 경력으로서는 2011년 Study Travel Magazine에서 최고의 스타 체인 학교로 이제 선정이 되었으며 2009년, 2010년에는 LTM 스타 혁신상을 수상하며 검증된 교육기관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